파이프작키 하우스 파이프 뽑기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즐거운 쇼핑 파이프작키 하우스 파이프 뽑기 판매합니다. 땅에 박힌 사용자의 울타리나 파이프를 손상 없이 제거 가능한 장비입니다. 강력한 내구성과 녹방지. 사용하기 적합한 사이즈와 움직임. 40mm 파이프까지 사용 가능. 미니 자판기에 사용되는 생수통의 무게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손쉬운 제거 작업을 위한 최적의 디자인. 쉽고 편리한 사용법. 레바를 올린 상태로 그림과 같이 고리에 파이프를 고정하시고 사용 방법에 예. 판매 가격 73,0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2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파이프작키 하우스 파이프 뽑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신바람 농자재 1533-5931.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